여러분, 주변에 꼭 입만 열면 자동으로 거짓말이 나오는 친구 한 명쯤은 있죠? 이런 이건 진짜 병이다 싶은 수준의 행동을 표현할 때 의사들만 쓸 것 같은 이 단어 pathological을 씁니다. 짠! 그래서 병적인 거짓말쟁이는 바로 a pathological liar 라고 해요. 대박이죠? He's such a pathological liar. You can't believe a word he says. 걔 진짜 병적인 거짓말쟁이야. 한마디도 믿으면 안 돼. 거짓말뿐만 아니라 병적인 질투는 pathological jealousy처럼 다른 명사 앞에도 착 붙여주면 된답니다. 완전 치트키죠. 자, 이제 답 없는 친구에게 "You are a pathological liar" 라고 속으로 외쳐주세요. 오늘 배운 표현 댓글에 응용해서 문장 만들기로 연습해 볼까요? 저장하고 구독하는 거 잊지 말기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Bye!